오늘 본문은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있었던 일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먼저 눈에 띄는 단어가 즉시 재촉하사입니다. 오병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무리를 내보내시고 제자들은 즉시 재촉하사 배를 타고 벳새다로 가게 하셨다라고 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상황이냐? 여러분, 요한복음에 보면은 이때 무리들이 예수님을 억지로 왕으로 삼으려고 했다라고 했습니다. 유대인의 절기상 유월절이 가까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해방된 절기입니다. 그때 지도자가 모세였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광야에서 만나를 내려서 백성들을 먹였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로마의 압제를 당하고 있으면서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더니 이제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셨습니다. 광야에서 만나를 먹인 모세를 연상시키는 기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무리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배에 태워 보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기도하러 산에 가셨습니다. 여러분, 이 일은 예수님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만은 우리가 배워야 되고 본받아야 될 모습입니다. 오늘 기도하러 산에 가신 모습뿐만 아니라 이 상황에서 기도하러 산으로 가신 것을 본받아야 됩니다. 이 상황. 여러분, 이것은 사람들에게, 우리들에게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사실 연약한 사람들에게는요, 죄를 짓거나 실수하기 딱 좋은 상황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영적으로나 감정적으로나 극도로 흥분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오는 적막을 견디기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무대에서 공연을 끝낸 가수들이나 배우들이, 연예인들이 관객이 끝나고 무대의 조명이 꺼진 후에 술집으로 몰려가서 소위 뒤풀이를 하는 것입니다. 이 뒤풀이가 수고에 대한 위로의 성격도 있지만은 그 높아진 감정을 유지시켜주면서 천천히 떨어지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행위가 식사나 음주 정도에 그치지 않고 마약이나 음행으로 이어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연예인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미국에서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요, 유명한 부흥 강사들, 목회자들이 스캔들을 일으켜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영향도 있습니다. 그런 목회자들이 사역을 할 때, 부흥회를 하거나 대형 집회를 할 때 아주 집중하고 긴장하고 흥분된 상태입니다. 반응이나 호응이 좋으면 더하겠죠. 그리고 끝나면 그 상태를 유지하고 싶은 것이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그래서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평상시 같으면 상상도 못할 죄의 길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담대하게. 또 그런 큰 사역을 하는 목회자뿐만 아니라 교회 청년부나 찬양팀이 밤에 연습을 하거나 집회를 하고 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련회가 끝나고도 마찬가지입니다. 힘든 일이 되었던, 충만한 사역이 되었던 마친 다음에는 보상받고 싶은 마음, 위로받고 싶은 마음, 또 그 감정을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이 상태가 위험하고요. 또 밤이라는 시간도 위험합니다. 위험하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끝나고 빨리 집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습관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교회에서 학생들, 청년들 지도할 때도 그랬고요. 또 작년 목회를 하면서도 이 부분을 강조를 했습니다. 꼬리 자르기라고 했습니다. 교회에서 모임이 끝난 다음에는 머뭇거리지 말고 뒤돌아보지 말고 빨리 가라. 교회 문을 나서서 다른 곳에서 모이지 마라. 만약에 위로회나 회식이 필요하더라도 다음에 해라. 이렇게 지도를 했습니다. 또 교회에 보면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주로 권사님들이나 여자 집사님들이죠. 시간을 정하거나 짝을 지어 기도하는 것은 정말로 좋은 신앙이고 좋은 습관입니다. 그러나 여기에도 위험이 있습니다. 역시 기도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나누는 대화. 여기에 마귀가 틈을 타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도 제목이라고 하면서 남들의 비밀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허다하고요. 또 다른 사람들 비방하고 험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역시 같은 맥락입니다. 자기는 그동안 기도를 했기 때문에 지금 자신은 신령하다, 경건하다고 하는 그 근거 없는 자신감, 교만 때문에 하지 말아야 될 말을 하면서 기도하면서 받은 은혜를 다 잃어버리고 말로 죄를 짓고 교회를 무너뜨리기가 쉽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은 굉장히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다들 찬양하고 기도하고 헌신하고 잘했습니다. 귀한 사역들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마쳤을 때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그랬습니다. 오늘 예수님도 제자들의 상태가 위험하다는 것을 아셨을 것입니다. 자기들이 떡을 떼어줄 때의 기적도 기적이지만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할 때 심장이 뛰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그 사람들과 계속 같이 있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당연히 사람들 돌려보내는 일도 제자들이 해야 되는데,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직접 사람들을 보내시고 제자들은 즉시 재촉하사 건너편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런 사람들의 환호와 왕으로 삼으려는 그런 시도에 휩싸이지 않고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신 것은 예수님이기 때문에 당연한 것이 아니라 오늘 보여주신 것처럼 이런 상황에서 조용히 더 기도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과 분위기에 흔들리지 마시고 중심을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꼬리 자르기 잘 하시고요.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어진 사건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산에서 기도하시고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는데 바람이 거슬려서 힘겹게 노를 젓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셨습니다. 그리고 새벽쯤에 바다 위를 걸어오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 모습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를 질렀고 예수님께서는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이에 대해서 마가는 이것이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마음이 둔해졌기 때문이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낮에 있었던 오병이어의 기적을 깨닫지를 못하고 마음이 둔해졌기 때문에 그렇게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물 위로 걸으신 이 사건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냥 신화나 전설 같은 이야기로 생각하지는 않겠죠. 성경에 기록된 모든 초자연적인 일들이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에게 크고 작은 일에 차이가 없습니다. 병을 고치신 예수님은 바람과 파도도 잔잔하게 하실 수 있고 물 위를 걸으실 수도 있고 죽은 사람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낮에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신 기적을 보고도 밤에 물 위를 걸으신 그 모습이 유령인가 하면서 소리를 지른 것입니다. 마음이 둔해서요. 여러분, 여기서 마음이 둔하다라는 뜻은 어리석다는 의미보다는 굳어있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을 여전히 인간적으로만 생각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인간적인 생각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굳어 있는 것입니다. 제가 어젯밤에 산책을 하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예전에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설명할 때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죽은 후에 가는 천국만 생각하지 말고, 그러니까 그것이 하나님 나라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 복음입니다. 그런데 그 주장은 하나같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백성으로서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주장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사회적인 책임을 강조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 나라 복음 속에 포함된 진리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하면서 산상수훈만 가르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윤리만 가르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병자를 고쳐주셨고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이것이 마귀의 권세에서 해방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 나라 백성의 윤리라고 하면서 초자연적인 기적과 사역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면 이것이 바로 마음이 둔해진 것입니다. 성경 속에 그렇게 많은 기적과 표적들이 기록되어 있고 또 예수님께서도 하나님 나라 복음을 증거하라 라고 하면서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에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른다 라고 하셨는데도, 그런데도 표적에 관심이 없다면 마음이 둔해진 것입니다. 굳어져 있는 것입니다. 지식과 윤리에 굳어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초자연적인 표적과 기사에 대해서 기대와 사모함이 있으십니까?
내 기도가 응답되고 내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초자연적인 역사를 기대하겠지만 하나님 나라 복음이 증거되고 사람들이 구원받고 세워지기 위해서 초자연적인 역사를 구하고 기대하고 바라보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역사에 대해서 여러분의 마음이 둔해지지 않고 충만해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입으로 고백하고 마음으로 지켜야 될 말씀은 이것입니다. 나는 오늘 내 마음을 겸손하고 거룩하게 지키겠습니다. 나는 오늘 내 마음을 겸손하고 거룩하게 지키겠습니다. 호르몬과 사람들의 인정과 감정에 사로잡혀 행하지 않겠습니다. 호르몬과 사람들의 인정과 감정에 사로잡혀 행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오늘도 하나님 나라를 위한 초자연적인 역사를 기대하고 사모합니다. 나는 오늘도 하나님 나라를 위한 초자연적인 역사를 기대하고 사모합니다. 내가 주님이 하신 일을 하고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을 믿습니다. 내가 주님이 하신 일을 하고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을 믿습니다. 아멘.